말씀 속에 있다 보면 내 가치가 느껴지고 또 그 안에서 내가 이렇게 존귀한 자인가. 하나님이 또 어제 말씀처럼 우리가 아버지의 그 형상과 바꿀 만큼 우리가 이렇게 또 귀한 존재인가 이런 것을 또 깨닫게 되죠. 어제 말씀을 전하면서 굉장히 마음이 힘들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도 얼마나 마음이 울적하고 힘이 들고 공허한지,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아버지께서 역사하셔서 입을 열어서 말하게 하시고 나면 그게 내 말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준비하고 가는 말이라면 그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내가 준비한 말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내가 괴로워서 좀 견디지 못하는, 어제는 조금 그런 날이었어요, 여러분. 어제 말씀들이 여러분에게는 어떻게 들려졌는지 모르겠지만 어제는 그래서 집에 가서도 너무 많이 좀 힘겨웠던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걸 보면서 뭘 깨달으냐면 이게 진짜인데, 그죠? 하나님 말씀을 들었을 때 육이 그것을 부정하지 않고 그것을 수용할 때 얼마나 그게 사실은 고통스러워요. 왜냐하면 나를 부인하게 만들잖아요. 내가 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거짓되다라고 그것을 말하게 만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육은 그거 안에서 우리가 자유해지는 것이 아니라 매어버리고 그 안에서 고통스럽고 내가 그럼 지금까지 한 게 뭐였지? 그리고 내가 하고 있는 것들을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 거라면 나는 앞으로도 내가 하고 있는 것에 대한 것에 우리가 그것을 신뢰하며 갈 수 있을까? 이제 이런 고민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 어제 선포한 대로 어떻게 보면 그대로 마음이 그 마음이 와버렸어요. 그러니 여러분 오늘 밤에도 하나님의 이 마음이 여러분 가운데 그대로 가기를 원해요. 하나님이 어떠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던지 그게 인간의 육의 소리가 아니라 아버지의 성령의 말하게 하심에 따라 아버지께서 말씀 그대로를 전하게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조건 아멘으로, 우리가 no라고 받는 것이 아니라 아멘으로 화답하고 그것을 수용하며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그 아멘의 뜻대로 모든 것들을 다 이루어 주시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이제 말씀은 하나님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늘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뭘 갈구하냐면 진리를 갈구하잖아요. 진리라는 것이 뭐예요? 진짜 참된 선한 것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거짓되죠. 세상에는 우리가 아무리 그 안에서 의존하고 그 안에서 모든 것을 내어 맡긴다 할지라도 돌아오는 것들이 사실은 무엇이냐면 배반, 그죠? 그 안에서 실망감, 또 실패감, 그 안에서 좌절과 낭망들이 사실은 우리 속에 더 많이 들어오게 돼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 안에서는 결코 좌절이 없어요. 절망이 없어요. 주 안에, 주 앞에 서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뭐냐면 소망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버려진 여인, 버려진 자들과 같을지라도 아버지의 손 앞에 있으면 마른 막대기도 쓰시고 하나님 길가에 버려져 있는 돌뿔도 아버지께서 들어서 소리치게 하신 같이 하나님 오늘 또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그 진리가 우리 속으로 들어오면 우리 안에 매여 있는 모든 것들 억압되어져 있고 종노릇 했던 모든 것들이 자유케 된다라고 주님 말하죠. 오늘 우리가 첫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보면 유대인들이라고 말하죠. 여기서 유대인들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에요, 여러분. 그죠? 그러니 이 믿음의 사람들에게 주님이 너는 당연히 내 제자야, 너는 내 사람이야, 너는 그리고 내 아들이야, 이 고백을 하는 것이 지극히 마땅하잖아요, 여러분. 근데 끊임없이 예수님께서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까지 논쟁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유대인들과의 논쟁이었다라는, 그 논쟁 중에 하나가 뭐냐, 불신앙이었다라는 거. 그러니 내가 늘 쉼없이 얘기하는 게 가장 주의해야 하는 곳이 어디냐면 성전 안이라라는 거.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그 말씀 안에 거해하고 그 말씀의 삶을 살면서 아버지의 나라를 맛보아 아는 모든 자들이 늘 주의하는 게 뭐냐면 인간의 인본주의적인 혼합주의에 빠지지 않기를 주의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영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것을 시작하셨잖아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영을 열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알게 하시고 또 아버지를 알게 하시고 그 아버지가 우리 가운데 어떻게 무엇을 행해야 하는지를 우리는 알게 됐잖아요. 근데 이것을 알면서 그 은혜로 그 감당할 수 없는 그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가 얼마나 그 첫사랑 때는 하나님 앞에 이루 상상할 수 없는 그 사랑이 넘쳤다라는 거예요. 근데 수없이 많은 시간이 흐르고 보니까 우리 속에 그 기본이 없어져 버리는, 하나님의 그 기초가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행해야 하는지조차도 깨닫지 못하고 이제는 나의 자기화 되어지는 신앙생활을 우리가 하고 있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 교회 안에서도 목자가 성도들의 오래된 성도들을 이렇게 바라볼 때 항상 패턴이 똑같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러한 것들이 우리에게 가장 큰 문제예요. 하나님 안에서, 성령 안에서 끊임없이 새롭게 변화되어지고 새롭게 하나님의 새 일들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우리가 고여있는 물속에서 늘 바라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냥 자기화되어져서 자기 모습 그대로 자기 성향, 자기 그러한 성품 그대로 살아내버리더라라는. 근데 그 모습 그대로 신앙생활도 하고 있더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래. 우리가 이전에 육체의 모든 삶의 안에 제 안에 사망의 가운데 있었던 것들을 하나님께서 이미 뭐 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죽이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다시 태어나게 거듭나게 새롭게 하셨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시간이 흐름으로 인해서 거듭남의 시간들이 사라져버리고 결국은 어떤 모습만 남아있냐면 오늘 유대인들과 같이 그냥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의 자손이야, 그리고 아버지의 나라는 내 기업이야, 이렇게 우리는 과감하게 우리 스스로 소리를 치지만 그 속에서는 결국은 뭐가 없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없고 하나님의 말씀이 거하지 아니하고 그 안에는 결국 자기화되어진 자기 본 모습만 남아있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도 주님이 그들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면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그래요. 내 말이라라는 것이 뭐 진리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이고 예수님이에요, 여러분.
그러니 너희가 이 진짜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말씀이고 예수 그리스도고 이것이 성령이 이 말을 거한다라는 것이 뭐냐면 너희 속에 집을 짓고 모셔드리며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성전 삼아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 말씀을 우리 심령 속에 깊숙이 중심 속에 모셔드리면 어떤 역사가 일어난 내 제자가 된대. 제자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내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하나님 목적이 있어서 이 땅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삼 년 반을 공생애 기간을 보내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처럼 그 이후에 주께서 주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성령을 누구에게? 제자들에게 부어주셔서 그 성령을 통하여서 뭘 알게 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행했던 그 모든 것을 그보다 더한 것을 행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제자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다시 서서 그 일을 반복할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주님이 너희가 내 제자가 되려면 제자는 첫 번째 해야 하는 것이 뭐냐면 자기를 부인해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아까도 말한 것처럼 내 성품이 드러나면 안 돼. 내 성향이 나타나. 아무리 오래돼도 사도 바울과 같아야 된다. 항상 그 복음의 첫걸음, 첫 진리, 그것이 변질되지 않은 채 계속 그 처음 마음의 그 복음들이 선포되어져야 그 능력을 잃어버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늘 쉼없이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자기를 부인하라. 네 속에서, 네 생각 속에서, 네 사고 속에서, 육체의 네 눈에 보여지는 것 속에서 만들어져 있는 그러한 형상의 모든 것들을 제거하고 이제는 하나님의 것을 너희 안에 수용하고 아버지의 성전을 삼아서 너희가 그분이 너에게 말하는 대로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힘입으라라는 거예요. 그러니 두 번째로는 우리가 자기 부인하고 두 번째는 뭐라? 십자가를 지라라는 거예요. 자기 십자가. 여기서 자기 십자가가 사도 바울이 늘 했던 게 뭐예요? 오라 나는 곤고한 자라라는 거예요. 육신의 사망에서 나를 건질 자가 어디 있냐라는 거예요. 우리 육체에는 늘 쉼없이 하나님 안에 완전히 영화의 몸을 입지 않고 성화의 단계 가운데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쉼없이 우리가 자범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보암직도 먹음직도 탐스럽기도 하는 모든 것들이 결국은 우리를 어떻게 해요? 하나님 세상 가운데 제약 가운데 빠지게 하고 인본주의에 빠지게 하고 세상에 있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것들을 잃어버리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아버지가 항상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네 십자가를 지라라는 거예요. 항상 십자가의 처음의 자리로 돌아가라라는 거예요. 십자가가 너를 향하여서 뭐라고 네 죄를 고하고 있는지 그것을 귀 기울여 들어서 그 앞에 엎드림으로 인해서 그 죄 사함을 얻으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세 번째 제자의 삶이 뭐냐면 나를 쫓으라라는 거예요. 나를 쫓는다라는 것은 아버지의 나라에 가기까지 그 걸음을 멈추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말하는 이 거룩한 복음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속에 머물러서 천국 갈 때까지, 우리가 목숨이 다할 때까지, 이 사명이 다할 때까지 그 걸음을 멈추지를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를 쫓는 삶이에요. 그러니 이런 자가 어떤 자다? 내 제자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주님이 뭐래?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뭐예요? 예수를 알지니 너희 가운데 구원자로, 해방자로, 자유자로 너희 가운데 서, 가장 선하신 이로 온 그 예수를 너희가 뭐하라? 알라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 예수가 너희를 뭐하게 할 거다? 해방시켜 줄 거래. 자유케 할 거래. 그러니 우리는 우리 안에 지금 자유합니까, 여러분? 늘 쉼없이 우리 안에는 우리 심령 속에 매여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예수가 우리를 자유케 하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가 우리 속에 와 계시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너가 내 안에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고 그 안에서 기쁨을 누리는데, 우리가 하나님 안에 납작 딱 붙어 있지 못하기 때문에 늘 쉼없이 가지가 밖에 버려져 있는 것처럼, 하나님 밖에 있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어떠냐라는 거예요. 쉼없이 우리가 눈에 보여지는 것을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아침 안개와 풀의 꽃과 같은 것에 우리의 모든 것을 맡겨버리잖아요. 그러면서 그것이 잘 되면 복이라고 말하잖아요. 여러분, 이러한 것들을 성경에서 우리에게 복이라고 말한 적이 없는데 우리 스스로가 얼마나 많은 기복주의에 빠져서 늘 나에게 유익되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복이라고 말해요. 근데 하나님은 성경에서 우리에게 뭐라, 진정한 복은 아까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진정한 복은 그 말씀의 뜻이 내 속에서 같이 사라지고 같이 주님과 멍에를 메고 가는 삶이 복인 것이지, 이 땅에서 내가 먹고자 하는 거 하나 더 먹었다 해서 그것이 복이면 여러분 먹지 못한 자들은 다 저주받은 자들이겠냐라는 거예요. 그게 잘못된 복이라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또 주님이 뭐래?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러한 세상의 억압에 매여서 그 죄의 종노릇하는, 늘 쉼없이 아직까지도 세상의 종노릇하고 있는 너희를 하나님께서 뭐라네? 풀어놓아 다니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완전히 너희의 심령에 있는 묶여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완전히 자유케 하여서 너희가 스스로 나가서 하나님의 일들을, 너희가 스스로 나가서 아버지의 제자된 모든 일들을 행하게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또 여러분 속에 이 진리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여러분 속에 이 진리가 여러분의 매여 있는 모든 것들을 자유케 하고 해방시킬 줄 믿습니다. 그러니 다시는 여러분을 정죄하는 일이 없어요. 세상의 사망의 원수 마귀가 우리를 묶거나 정죄하거나 죄 있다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통하여서 그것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주시는 것이 뭐다? 이러한 자유의 특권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그것을 누리셔야 돼. 그러니 오늘 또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케 되리라 하느냐. 그래. 이게 여러분의 소리잖아요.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의 사람이야. 죽으면 천국 가는 거야.
그리고 나는 하나님을 믿어. 내가 예배자잖아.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헌신 봉사하고 내가 예언하고 하나님의 방언을 하고 하나님의 신령한 것들을 세상 가운데 선포하고 가고 있잖아. 그러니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지. 마땅하지. 이거는 완전히 이건 뭐라 이게 진리다 라고 이렇게 그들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니 예수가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그러는 거예요. 인간 안에 죄를 범하는 자마다 뭐래요? 죄의 종이라라는 것이 뭐냐면 너는 이미 죄에 속해 있다라는 거예요. 너는 이미 사단 권세 아래 묶여서 여기서 종이라라는 것은 뭐냐? 영적으로 발에 족쇄가 채워져 있고 발에 착고가 채워져 있어서 내 힘으로 내 의지로 내 뜻으로 뭔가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원수 마귀가 나를 끌고 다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내가 죄짓게 하는 게 아니에요. 내 육체가 죄의 자리에 가는 게 아니라 원수가 끌고 다니면서 나를 죄를 짓고 그 죄의 자리에 머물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 사단 권세 아래 자유케 되는 유일한 길이 뭐다? 하나님 말씀 안에 머무르는 거. 말씀에 집을 짓고 반석에 그것을 짓고 그 안에서 단단히 서는 것만이 우리가 이 원수 마귀들한테 끌려다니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주님이 말해요. 죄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하나님 분명히 말하잖아요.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나는 천국 백성이라 했는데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한다고? 죄의 종, 하나님의 사단 마귀의 자녀들은 결코 그 나라의 기업을 얻을 수 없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에서 뭐라냐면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우리가 여기서 종은 영원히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죠? 아들이라라는 게 뭐냐? 하나님이 우리를 양자의 영으로 자녀 삼아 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없어요. 우리는 하, 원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신 모든 백성들이지만 중요한 게 원죄로부터 우리 안에는 뭐가 들어온 거예요? 죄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 죄는 무엇으로만이 해결받을 수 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 인간의 모든 인류의 죄를 속량하시는 그 피로만이, 피 흘림이 없이는 죄 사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가 단번에 어린 양이 되어 주셔서 우리의 제물이 되어 주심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을 속량하셨어요. 그러니 결국은 이제 더 이상 우리가 거기에 매여 있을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안에 거하여서 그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고 살아내버리면 결국은 그 나라는 아들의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삼아주시고 아들에게 당연히 물려줄 수밖에 없는 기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아들답게 우리가 하나님의 것들을 내가 상속받고 유업으로 얻은 것처럼 날마다 누구를 따라가야 돼? 아버지를 닮는 삶을 가는 것이 지극히 마땅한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말하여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에 이르게 하신대. 그러니 그 예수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뭐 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지고 죽어버리셨어.
죽음으로 끝났으면 저주야. 그러나 죽음 이후에 뭐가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세상 안에 죽음으로 끝나면 여기는 육체 안에서 모든 것들이 짐승의 모습과 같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게 뭐다? 영원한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영원한 것 속에는 반드시 뭐가 두 길이 있다라는 걸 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냐. 그러면 언제든지 죽어도 우리는 어때? 안심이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영원한 세계만 있는 게 아니라 영벌도 있다라는 것을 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아버지가 늘 우리에게 이 땅에 살면서 너희가 모든 것이 이 땅 안에 있는 것처럼 이 땅에 천국이 있는 것처럼 완주하고 살기를 원치 않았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해 머리 둘 곳이 이 땅에는 없대요. 그러니 너희도 나그네와 같이 살으래. 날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예수님의 나팔 소리가 들려질 때마다 장막을 뽑아서 움직여서 다시 장막을 치고 그것을 사십 년 동안 반복한 것처럼 하나님 우리 인생도 그걸 요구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내가 필요하면 장막의 말뚝을 뽑으라라는 거예요. 너희가 내가 필요한 곳에 그곳에 가기 위해서 너희가 안주하고 그 안에 머물러 있고 그 안에서 썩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언제든지 필요하면 우리는 그 나팔 말씀의 소리를 듣고 우리는 뭐 해야 된다? 움직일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그러니 요즘 우리가 그러잖아요. 집이 없다고 우리가 그것이 슬프다고 말하는 것은 그거는 완전하게 불신앙이에요, 여러분. 실질적으로 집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뭐라 그랬어요? 집은 나그네가 무슨 집을 가지고 있냐? 여행자가 그곳 가는 여행곳마다 집을 사서 그곳에 둘 수 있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여행자는 뭐다? 배낭 하나만 있으면 된대. 근데 더 중요한 아버지의 제자는 배낭조차도 갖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그 말씀을 들으면 나의 삶과 지금 내가 살고 있는 나의 현실과는 너무나 맞지 않지만 그것이 복음이더라라는. 그래서 아버지는 맞지 않는 그 복음을 목숨 걸고 그것을 나와 맞게 한다면 하나님 그 안에서 누구를 보여주신다? 자신을 보여줘 버리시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속에 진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고 싶으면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이 무엇이, 그 말씀이 내 속에 거해서 말씀이 그대로 열매로 드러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이 뭐래? 나를 본다 하지 않았느냐. 죽어있는 하나님이 아니고 하나님은 저 천국에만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 말씀이 거하고 말씀이 머물러 있고 그 말씀을 반드시 실체로 만들어내고자 하는 자들에게 주님이 보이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 보이심 앞에 믿지 않을 영혼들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그 보이심을 날마다 사모하겠죠. 날마다 그 보이심 앞에 자기의 모든 것을 내어 맡기겠죠. 그러니 우리가 전부를 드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믿고 있는 하나님은 여러분이 전부를 드려야 하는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그것이 지극히 마땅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전부가 쏟아져 가지 않으면 하나님은 쉼없이 선한 빛 가운데 우리의 전부가 드려지지 못한 한켠에 놓아져 있는 그러한 것들을 계속 드러내요. 계속 드러내서 그것까지도 내어놓으라라는 거예요. 그것까지도 하나님 앞에 빛으로 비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사라질 때 하나님이 뭐 하신다? 내가 너를 자유케 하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나님 이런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하는 게 하나님 것이 아닌 것을 내 속에 우리가 머물러 있게 하고 그것이 내 안에서 집을 짓게 하고 수없이 많은 방을 만들어 놓은 그 방을 하나님 오늘 성령 안에 그 빛 가운데서 그 문을 다 열기를 원해요. 그 방문마다 다 열려서 하나님의 빛이 들어가서 아버지의 거룩한 이 진리가 그 속에 머물러서 그 속에서 자유케 하기를 하나님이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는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이게 진리라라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뭐라 그래? 네가 하나님 믿는 거 안다. 아버지라 아바 아버지라 하는 줄 안다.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입으로 말하는 줄 안다. 그러나 중요한 게 뭐다? 네 속에 내 말이 없다. 이것이 진리라라는 거예요. 네 속에 내가 없으므로 내가 십자가에 죽어야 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안에 주의 말이 없으므로 결국은 우리가 주의 것을 죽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언제 죽이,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나이까? 우리는 맨날 이렇게 따질 것 아니에요. 내가 언제 하나님을 죽였나이까 말하잖아요. 근데 주님이 뭐라 그래? 네가 하나님 말씀으로 살지 않는 그 삶 자체가 예수를 죽이는 거고 반역하는 거고 예수님을 뭐 하는 거다? 우리가 대적하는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우리는 어때? 저울질하고 있잖아요. 우리의 심령 안에 하나님의 것을 저울질하는 게 맞냐라는 피조물들이 창조주 앞에, 내 주인 앞에 내가 아버지의 생각과 아버지의 마음을 내 맘대로 저울질해서 내 맘대로 그것을 아버지 앞에 표현할 수 있는 게 이게 종의 모습이냐? 절대 그럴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는 저울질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통째예요, 통째. 아버지가 어제도 말했잖아요. 내가 이 세상을 너희를 이렇게 사랑해서 나의 가장 전부를 다 너에게 통째로 드렸기 때문에 나는 질투하는 여호와인즉 그래. 하나님을 하나도 우리 가운데 쏟아놓지 않는 것이 없어요. 그러니 우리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없을 때, 우리 안에서 다른 것을 마음에 품을 때 하나님은 뭐 하신다라는 바로 질투하셔서 그 질투의 대상이 뭐다? 심판이에요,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들, 아버지가 원치 아니하는 것들을 우리 마음에 담아두면 바로 우리는 어떤 자들이 되는 거예요? 아버지의 대적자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지키려고 힘을 빡 주고 하나님도 없는 것처럼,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가 되어지지 않는 것처럼 세상 안에서 단단하게 나의 모래성을 쌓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언제 허물어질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주님도 말하잖아요. 내 말이, 내 말이. 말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 말씀이 얼마나 귀한지 우리가 하나님 마지막 때가 될수록 이 말씀 한 절 한 절이 우리 속에 깨달아지게 할 때마다 우리의 가슴을 후벼 팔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한다? 그 칼이 우리 안을 쪼개버리잖아요. 그러니 고통스럽잖아요. 그러니 나와 맞지 않는, 그리고 나는 지금까지 수십 년 동안 주의 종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을 이렇게 불편하게 하는 것이 말씀이라면 그 말씀이 얼마나 무섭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고 왔는데, 전하고 왔는데, 살고 왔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진짜 성령의 말씀이 내 안으로 들어와 버리니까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입도 열 수가 없는 거예요. 이제 끝난 거야. 망한 거야. 더 이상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용서할 수 있을까? 더 이상 하나님이 이보다 더하게 나를 품어줄 수 있을까? 그것 때문에 언제까지 오래 참으실까? 하나님은 언제까지? 그죠? 우리의 이 습성대로, 우리의 이 육체의 제약대로 이렇게 살아내는 우리를 하나님은 언제까지 참으실까? 성경은 뭐라고 말해요? 끝까지. 응? 끝까지 참으신대. 돌아오기까지. 짐승의 새끼 밥그릇에 그 짐승의 밥을 먹어도 너희가 그렇게 처참하게 세상 가운데 버려지는 자리에 하나님이 내버려둬도 나중에 결국은 너희를 끌고 그 자리로 인도하시는 이가 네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라는 거야. 아버지가 그 마음속에 뭘 주신대? 기억. 기억. 어떤 기억? 내가 아버지를 처음 만난 기억. 아버지의 사랑을 받았던 기억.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라는 그 기억을 우리 속에다 새겨놓고 그 기억대로 움직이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안에 하나님이 없는 게 아닌 거예요. 우리가 없는 것처럼 지금도 말에 거하지 아니하고 내가 육에 거하면서 살아내도 내가 완전하게 하나님 떠나서 절망 가운데 빠져 있을 때는 하나님 뭘 기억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 은혜를, 아버지의 그 음? 텔레파시를 우리가 어때요? 누리게 하신다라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와 뭐 하신다? 접선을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살리시고 다시 고치시고 다시 사용하시고, 그러니 결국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의 반복이 없었다면 이 자리에 여러분이 믿음으로 이 자리에 있을 것 같냐라는 거예요. 형식으로도 이 자리에 있기는 엄청 어려운 자리예요, 여러분. 그러니 오늘 여기에서도 말하자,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그래요. 사, 우리가 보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잖아요. 아버지의 본체예요. 그러나 아버지의 전부가 되셔 독생자 아들이 되셔서 결국은 우리의 속량제물로 이 땅에 오신 분이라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모든 것들이 뭐였냐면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고 계셔서 하나님이 나를 보내시고 하나님이 역사를 이루시고 하나님 이름 앞에 축사하시고, 그러니까 그 복음 자체가 뭐였다? 하나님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자체가 복음이고 예수 자체가 하나님인데 사람들 앞에 나타낼 때는, 사람들 앞에 드러낼 때는 내가 아버지로 인해서 보내심을 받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쉼없이 행하는 것마다 스스로 행할 수 있는 모든 능력 조건을 갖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 순간순간마다 뭐 했다라는 거, 아버지 이름을 드러냈잖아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뭐라고 얘기를, 나는 이와 같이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했대. 하나님이 나에게 시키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그 말이 내 안에 거함으로 인해서 나는 그대로 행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이거는 어떻게 하면 아비가 누구냐라는 거예요. 거짓 아비잖아요. 사단의 아비잖아요. 쉼없이 육신의 우리 육의 세상의 것들이 말하잖아요. 우리에게. 여러분 어쩔 때 혼잣말 많이 하죠. 내 속에서 계속 생각 속에서 말을 하게 하잖아요. 생각 속에서 판단하게 하잖아요. 생각 속에서 모든 것으로 나를 지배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아까도 말하잖아요. 사단이 우리 속에 들어오면 내가 사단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악한 것을 내가 스스로 행하는 게 아니에요. 악한 것이 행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악한 것이 종으로 만들어버린다. 악한 것이 끌고 다닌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 스스로 그걸 이길 수 있는 힘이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원래. 종은 자기 스스로 뭔가를 할 수 있는 게 없는 자들이에요. 그러니 오늘 여기에서도 말하잖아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한대. 이 말은 네가 하고 싶든 네가 하고 싶지 않던 네 속에 사망의 어둠에 악한 것들이 있으면 그 악한 것은 반드시 악의 길로 너를 인도할 거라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여기까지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뭘 깨달아야 하겠냐면 악한 것을 빼내야 내가 주의 것을 행할 수 있고 악한 것이 나를 지금까지 이렇게 억울하게 종노릇한 것에 대해서 우리는 과감하게 어떻게 해야 돼?
아멘. 아멘.
말씀으로 쳐서 쪼개서 그 안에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으로 부어서 불을 지펴버려야 돼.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 이 원수마귀가 다시는 내 속에 머물 수 없도록 다시는 내 생각과 모든 것을 지배하고 내 육을 지배해서 하나님의 진리의 것들을 반역하고 또 하나님의 진리의 것들을 섞지 못하도록 이렇게 성전 안에서 망하게 하지 않도록 성전 안에서 예수를 죽이지 않도록 그리고 말씀이 없으므로 내가 예수를 죽이는 자가 되지 않도록 우리는 뭐 해야 된다? 오늘 이 시간에 거짓의 아비를 잡아야 돼. 오늘 이 시간에 그 원수 마귀를 어떻게 해서라도 내가 오늘 하나님의 이 말씀을 힘있고 이 말씀의 성령의 불이 돼서 내 마음을 내가 비춰야 돼.
아멘.
그래서 가슴이 타버릴지라도 오늘 내 안에 원수를 어떻게 지적을 해야 돼. 그래서 원수라 나오라고 내가 내 원수를 볼 수 있는 눈이 오늘 이 시간 분명히 열려요.
아멘.
왜냐, 하나님 말씀이 비치기 때문에 그 말씀이 여러분에게 들려졌으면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이 그대로 먹여졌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을 자유케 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반드시 여러분을 해방시켜 주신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 우리 오늘 이 시간에 완전하게 미쳐서 자유케 되는 역사가 있기를 원해요. 하나님 분명히 진리가 오늘 말씀을 듣는 것이 너희를 완전하게 자유케 하고 해방하고 너희를 정죄하는 이가 없게 할 것이다 말씀하신 같이 아버지, 내가 지금까지 죄의 종노릇 했습니다. 사단의 종노릇, 물질의 종노릇 했습니다. 육신의 종노릇 했습니다. 건강의 종노릇 했습니다. 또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에, 화려하게 누리는 것에, 또 사람에게 종노릇 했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을 나에게 정확하게 지적하셔서 오늘 이 시간 성령의 불로 아버지의 말씀의 검으로 완전하게 각을 떠서 그 각 사이로 하나님의 성령이 부어짐으로 휘발유 부어지듯이 부어짐으로 완전하게 불에 타서 없어버려요.
아멘.
그러면 여러분 안에서 오늘 이 시간에 놀고 나가면 우리가 벚꽃을 볼 때 어떤 느낌이 들어요? 천국 같잖아요. 하나님이 만들어 창조 작품을 볼 때 얼마나 마음이 편하고 기뻐지냐라는, 오늘 여러분의 마음이 즐거워 기뻐 뛰면서 우리가 집에 돌아가실 거라는, 그 안에는 어떠한 것도 여러분을 매여 있게 할 수 없어요.
아멘. 아멘.
그러니 오늘 딱 여기까지 우리가 해야 할 숙제를 하나님 주셨어요. 그것이 될 때까지 기도하세요.
아멘.
그리고 그것이 내 안에서 풀릴 때까지 반드시 내가 중보로 여러분 앞에 기도해 드릴 테니까 내가 오늘은 반드시 이 원수를 잡고야 말겠어.
아멘.
그죠? 이 내가 하나님의 것을 행하지 못하는 이 원수 너는 오늘 다 됐어. 끝났어. 그죠? 끝났어.
아멘.
그러니 오늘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합시다. 오늘 아주 기분이 좋네요. 그러니 이 시간 기도하면서 마무리 기도하고 그 다음에 기도는 자유롭게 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